파워 유튜버 왔어, 파워 유튜버.
헐, 좋아. 우와. 대박. 너무 좋아. 대박. 오빠 여기 창문도 있어.
근데 왜 화장실이 안 보이지?
화장실 저기 같던데?
아.
김치 엄청 좋은데?
김치랑
헐, 되게 좋다. 이 둘이 너무 좋아.
노란 씨도 사신 거예요?
짜증나. 이따 찾아보자. 창준이 뭐 하는 중이십니까?
저요? 저요? 요리를 준비하고 있죠.
네. 무슨 요리를 준비하십니까?
파스타요.
채소는 깨끗이 씻어주셔야 됩니다.
알겠습니다.
손 안 씻은 거 아니시죠?
아까 씻었습니다.
확인하겠습니다.
네.
<laughs>
프로 불편하다, 불편하다.
아무나 건드려봐.
와, 시원해.
찍으러 왔어요.
안녕하세요, 소정씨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니, 이거 쌈장을 하나로 먹기 힘드니까 여기 다 따를까?
나눠야 돼.
아니면 따로?
사장님 조금 더러워서 괜찮을 것 같아요.
종이컵 같은 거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.
그러니까 종이컵이 좋을 것 같은데?
없죠?
종이컵 우리 안 샀나?
응.
띠로리예요.
종이컵 안 샀지?
네.
빨리.
다들 더워서 말이 없어.
어.
응.
너무 덥다.
미쳤죠. 여기도 있는데?
응.
거기 있네.
그니까. 나는 살까 하다가 안에 있겠지 하고 안 샀는데 사장님이 센스가 살짝.
야야야, 수댕이 오셨다.
잘 치우고 계세요? 열받아요.
혹시 폼클렌징 있나요?
아, 줄게.
내가 아무 챙겨줄게.
아, 근데 여기 진짜 <laughs> 왜 찍어?
오빠도 찍어야 돼. <laughs> 벌칙자 3.
진짜 못됐다.
뭐가?
저거 에어컨 나와.
아, 에어컨 하나로 하는 거야?
아, 또 시작이다.
왜?
오빠 힘들겠다.
아, 수댕이?
아, 개웃겨.
이제 시작이야.
자, 이제 시작이야.
빨리 와봐, 오빠.
Let's go, let's go.
Let's go, let's go.
아, 더워.
근데 우리 다 몸빼바지 입고 찍어야 되는데.
우리 오빠는 안 맞는데 어떻게 찍어?
맞아.
우리 오빠.
자, 수영이.
어떡해.
우리 오빠 돼지라고 놀리는 거야 지금?
아니, 나 여기 기다리는 거야.
와.
잠깐만.
짜증나.
칭찬으로 듣겠습니다. <laughs>
동네 꼬마님에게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 이제 새해 묻은 김장독들을 다 꺼내주시기 바랍니다.
아이고, 아이고, <laughs> 알겠습니다.
<laughs> 아무튼 너무 오늘 고생 많으셨고 또 이렇게 이야기 잘 들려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
예, 예.
새해는
예.
진수님 스타일인데.
행복하세요.
네, 새해 복 많으십시오.
진짜 이건 이 정도면 사준 보람이 있을 것 같아.
내가 뿌듯만 할까?
아니, 아니 여기 앉아.
내 5주
응.
나 그냥 손으로 먹어.
안 써?
맛있을 것 같아.
난 주잖아.
잘 먹겠습니다.
먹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
떡공주. 감사합니다.
야무지게 먹어볼까?
먹고 죽어, 먹고 죽어. 맛있어? 왜 오빠 혼자 KFC 먹어요?
오, 매콤하다. 너, 어?
어떡해! 나 내 거 빨리 꺼내줘!
내꺼, 내꺼, 내꺼.
빨리 빨리 빨리!
지는 안 움직여.
그러니까.
이거 우리 거야?
응.
여기 맞아? 어, 맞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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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
나 MBC 저거 너 거.
어떡해! 떨려. 인생 역전.
가보자고.
가보자.
그게 너 거.
확실히 내 거?
어, 그게 너 거야.
뻔했네.
씨야 먹어.
응? 응.
내 거, 내 거, 내 거.
어떡해 어떡해 시작했어.
근데 이거 연필로 안 칠하면 나도.
과연.
33번.
나 있어.
어디 갔어? 28.
28.
적어올게 28.
야, 근데 이거 한 줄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진짜로?
어? 같이 있어요. 같이 있어야
한
16, 16,
돼.
줄이 있어야지.
16. 16, 16.
아, 16.
아, 저 5번?
아, 나 없어.
5번?
아.
아, 하나 있다.
아.
1번?
나 있다, 나 있다.
아.
근데 이거 한 줄이 있어야 돼?
한 줄에 한 시간 있으면 안 돼.
한 줄.
한 줄에 다 있어야 돼.
한 줄에 하나씩.
8번. 아, 똥이다, 똥.
8.
아, 어.
와, 망했다. 서울 갈 일도 없겠다.
오!
와.
1, 8, 33.
1 8 33?
어.
어?
응?
5등 5등.
너 3개 있어.
5등이다. 누나 5등이다.
오, 5등, 5등, 5등.
응. 어, 벌써 끝났어?
끝났어.
빠르다.
되게 자기 혼자 도망가래.
아, 진짜 저 살아남으셨는데 귀신 너무 무서워요. 나 진짜 나
뭐야? 너 또 소송 반지야?
저렇게 났어.
역시 악마 새끼.
왜? 쫄은 쫄기를 알아본다며.
그러니까 아, 나 진짜 쫄인 줄 알았어.
아, 형이 난
나
새끼.
누나 멀린이란 거 소름 끼쳤어요.
어. 왜? 그 정도야?
너무 연기를 잘했어.
진짜?
보통 티
어, 정우가 잘했어.
진짜?
냈으면은 나 누나한테 갔을
나도 최수종인 줄 알았어.
어.
텐데
어.
내가 일부러 나댔어.
누나가 너무 네.
어, 잘했네.
맞아.
희생했구만.
너 이거 찍혔다.
왜 이렇게 연기를 잘해도 안 된다니까. 한 번씩 바본 척 해야 돼. 날 이용했어.
짜증나. 나 그 열변에 토하는 게 진짜 짜증났어.
아, 그렇게 했는데 악마인지 알았는데.
나 알았겠다.
그래서
그러니까 내가 생기니까.
내가 오빠한테 아니야! 오빠 왜 그래? 내가 계속 그랬잖아. 야, 말려봐!
내가 얼마나 답답했을까 막.
이랬잖아. 아니라고 계속 그랬는데. 아니, 쫄기는 알아!
내가 선 줄게. 멀린 처음에서 멍 때렸네.
아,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아, 이거 처음이셨구나.
진심이.
드세요, 드세요, 드세요.
날씨가 좋아요.
비웃지 마.
아.
어우. 로원아, 너 왜 안 찍어 너는? 그래서 보내주면은.
안녕. 인사해주세요.
안녕.
다음에 봐요.